안녕하세요. 돈 버는 방송 급매물 임장티비입니다. 오늘도 가볍게 영상 시작 전에 예, 재미있게 노래 한 곡 불러드릴게요. 자, 시, 시, 시작. 급매물 부자 부자 임장티비 왔어요. 매물 찾느라 근심 걱정 날려버려요. 토지상가 시골주택 임장티비 보세요. 싸고 알찬 물건만이 찾아왔어요. 급매물 부자 부자 여기가 임장티비. 좋아요. <laughs> 구독자님, 오늘도 너무나 좋은 물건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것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물건 궁금하시죠? <laughs> 바로 소개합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가 바닷가 인근 계획관리지역 토지 백구십여 평의 토지를 아주 저렴하게 매도인 사장님의 개인 사정으로 해결이 시급한 매물이 있어서 급하게 이렇게 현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닷가 근처로 공기도 좋고 물도 좋고 인근 펜션과 예쁜 풀빌라 등이 즐비한 곳에 이렇게 위치한 청정 자연 속의 멋진 매물인데요. 요즘 구독자님들이 농막이나 뭐 이렇게 세컨 하우스, 컨테이너 하우스, 야적장, 소액 시골 집터, 갤러리나 전시장, 나만의 캠핑장 등으로 바닷가 근처 아주 저렴한 토지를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오늘은 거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아주 저렴한 계획관리지역 토지 급매물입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어서 넓은 도로에 측면이 길게 붙어 있고 앞 도로도 공사가 되면 코너가 되는 엄청 좋은 토지입니다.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태안군 남면 몽산리입니다. 보이시듯이 주변에 이렇게 아름다운 항구, 어항 근처로 이렇게 횟집들도 많이 있고 장사를 하시는 상가, 또 이렇게 펜션이나 모텔, 풀빌라 등으로 숙박업을 이렇게 하시는 그런 곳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이름에서도 예, 조금 감이 오시듯이 예, 그렇습니다. 그 유명한 몽산포 해수욕장이 있는 몽산리예요. 현재 우리 토지는 몽산포 해수욕장 직선거리 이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고요. 조금 한적한 나만이 아는 구렬포 비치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그냥 바닷가 동네 토지입니다.
위성 지도상으로 한번 위치를 표시를 한번 해드려 봤는데요. 어, 저희 토지가 있는 곳에서부터 이렇게 구렬포 이렇게 비치가 있고 오토 캠핑장이 있는 곳까지, 예, 여기에는 이제 조금 이제 알려진 분들, 아는 분들만 이제 많이 다니시는 그런 곳이에요. 이게 한적하고 굉장히 조용하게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 그게 한 이제 직선거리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뭐 차량으로 이용하시면은 뭐 이, 삼 분이면은 도착이 되는 그 정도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몽산포, 그 유명한 몽산포 해수욕장과 남면 행정복지센터가 있는 곳까지는 불과 한 이 점 칠 킬로미터 정도 직선거리가 나오기 때문에요. 뭐 그냥 뭐 오, 육 분이면은 예, 그렇게 이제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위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토지가 주변으로 이 차선이 또 더군다나 버스 다니는 길이 다 붙어 있는 그런 위치이기 때문에 너무나 토지의 접근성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주변으로 잘 지어진 이렇게 풀빌라 또 펜션 이런 것들 운영하시는 업체들이 좀 있고요. 이 차선에서 뭐 사십 미터 정도의 거리이기 때문에 도보로도 이용이 가능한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고 이렇게 이 차선 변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버스를 타고 남면 행정복지센터 같은 데로 이렇게 시내권으로 들어가서 시내권 인프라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 태안군청까지도 한 직선거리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가 되니까 차량 한 십오 분 정도면은 터미널이나 병원, 영화관, 대형 마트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좋은 곳입니다. 전 국민이 잘 아시다시피 태안은 해양 관광지로도 엄청 유명한 곳이잖아요. 수도권에서 태안군으로 오는 길이 정말 도로가 넓은 도로가 잘 개통이 되어 있고 새로이 도로 공사를 하는 곳도 매우 많, 많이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 토지 현장도 바로 이렇게 이 차선 변에서 금방 근접이 되는 이 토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지도상으로 제가 표시를 해드리는 이 토, 도로와 토지가 바로, 어, 저희 물건이 있는 위치입니다. 현재 이쪽으로 지금 도로를, 어, 이렇게 내서 어, 옆필지들하고 같이 사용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도로 부지 쪽이 만들어져 있는 상태라, 저희가 이제 이쪽 토지 옆쪽 측면으로 저, 정확하게 지적법상 도자가 붙어 있는 이 도로, 어, 도로와 우, 우측으로 지금 들어가는 도로까지 하-, 해서 만들어지면 딱 코너가 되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펜션 숙박업 하시는 큰 이제 그 업체가 있으시고, 앞쪽 정원도 굉장히 잔디 정원으로 잘 갖고 놓으신 곳, 그 다음에 뒤편으로 이제 골프 어, 연습장 같은 그런 것들이 있고요. 어, 주변으로 뭐 환경은 정말 뭐 혐오시설 하나 없이 너무나 깨끗하게 잘 이루어진 곳입니다. 토지의 모양도 이렇게 사각형 모양으로 딱 잘생긴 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이시는 지적법상 도로의 측면이 길게 또 잘 붙어 있고, 이제 구거 면적이 살짝 들어와 있어서 조금 더 사용하시는 것이 좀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토지예요.
토지의 면적 자체 알로, 알자로 쓰고 있는 토지가 백육십여 평, 그 다음에 이제 구거 면적 조금 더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앞에 이제 도로 부지 쪽으로 저희 토지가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남향 쪽으로 도로가 길게 들어가는 쪽, 거기에 한 삼십여 평이 이제 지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의 토지는 매도인께서 수년 전에 일대 토지들 중에서 위치를 잘 보고 코너 자리로 선점해서 바닷가 인근으로 구입을 해놓으신 물건인데요. 자, 이렇게 정말 최근 거래 이렇게 가격들을 보시면은 이제 정확하게 좀 아실 것 같습니다. 노후에 집 한 채 지어 놓으시고 사시려고 아껴두었던 물건을 참 세상 어려운 일이 없이 지나가야 하는데 사람 일이 그러지 못한지라 급전이 필요하셔서 반값에라도 팔아달라고 의뢰를 하신 그런 소중한 물건입니다. 현재 영상에서 확인이 되시는 것처럼 백육십 평 정도 코너 위치로 맨 앞쪽 자리에 이제 그 우리 매도인께서 오늘의 물건 예, 의뢰를 하신 그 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안쪽으로 필지들이 좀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아, 어, 도로를 이렇게 쭉 길게 만드셔서 여기에 지금 삼십 평 정도 저희 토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딱 도로가 완성이 되면은 기역자 형태의 코너 토지가 됩니다. 자, 이렇게 팔천만 원 정도 구입 당시 이천십육 년도에 팔천만 원에 구입하신 물건을 자, 이천이십삼 년에 너무나 어려운 사정으로 인해 이렇게 반값으로 사천만 원에 매도 의뢰를 하셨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아주 소액으로 나만의 캠핑장이나 농막, 컨테이너 놓으시고 주말에 힐링하시면서 조그맣게 텃밭도 가꾸시고 바닷가로 힐링여행 다니시기에 너무너무나 좋은 계획관리지역 급매물 토지입니다. 오늘의 물건은 전체 매매가가 사천만 원입니다. 대박 세일입니다. 더군다나 지목이 또 전으로 되어 있고 도로면과 맞닿아서 토목 비용도 많이 들지 않는 너무 좋은 토지로 코너입니다. 우리 토지에서 바로 차량 이 분 정도 거리에 구렬포, 사, 오 분 거리에 만리포 등이 이렇게 엄청 크게 있어서 낚시나 힐링 코스로 아름다운 주변 풍광으로 인해 가슴이 확 트이는 그런 기분을 저절로 느끼실 겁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중 바다 낚시 좋아하시고 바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금상첨화일 듯해요. 주말에 오셔서 낚시도 하시고 고기도 구워서 맛있게 드시고 텃밭도 가꾸시고 몸도 마음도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힐링 그 두 글자에 딱 맞는 너무나 멋진 토지라고 말씀을 드려보고요. 토지 금액도 워낙 손해를 많이 보시고 저희한테 이렇게 구독자님들께 좋은 기회를 주시는 정말 반값에 매도하시는 멋진 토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도로면과 저희 토지가 거의 다 딱 맞닿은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토목 같은 경우에도 정말 들어갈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좋은 토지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땅도 좋고 물도 좋고 공기도 좋고 도로도 너무 좋은, 토지 가격도 좋은 그런 <laughs> 엄청난 매물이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실사용하실 분이라면은 꼭 한번 보러 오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토지 이렇게 땅 모양을 보세요. 네모 반듯하게 너무나 사각형 형태로 코너 위치로 딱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알땅으로 사용하시는 부분이 백육십 평에서 구거 면적 조금 더 여유 있게 사용을 하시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빗금을 쳐져 있는 부분이 이제 전으로 되어 있는데 앞으로 도로가 될 부분입니다. 그 부분에 지분 삼십 평이 들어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총 토지의 면적은 백구십 평이 되겠습니다. 이 차선 변에서도 굉장히 가까운 위치 육안으로 확인이 되고 계십니다. 왼쪽으로는 정확하게 지적법상 도로가 저희 토지에 딱 붙어 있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구거 도로가 있기에 조금 더 넓은 면적을 저희 토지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집도 짓고 텃밭도 가능하시고 가볍게 농막 놓고 얼마든지 나만의 힐링 왕국으로 꾸며보셔도 좋겠습니다. 이 차선까지도 도보 뭐 일 분이니까 <laughs> 우리 토지로 오는 길도 너무나 좋고요. 자, 여기서 바닷가까지 가는 길도 대박입니다. 오셔서 체험용 숙박이나 나만의 전원 카페를 만들고 주변에 과실수 예쁜 꽃과 나무 심어 놓으시고 아름답게 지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나 좋은 위치의 토지를 매매가 사천만 원에 급처분을 합니다. 은행 대출 하자가 삼천오백만 원이 있습니다. 신용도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은 그렇게 있고요. 본인 돈 오백만 원 정도면 인수가 가능하십니다. 빰빠밤 빰빰빰빰 빠밤. 해수욕장에서 멀지 않은 이렇게 바닷가 인근 토지를 본인 돈 오백만 원이면 인수하실 수 있으시답니다. 엄청납니다. 오늘의 물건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많은 연락을 받을 것 같은데요. 정말 어떤 분이 기회를 잡으실지 또 사뭇 궁금해집니다. 급처분, 소액 시골집터, 주말농장, 농막주택, 소매점이나 세컨하우스 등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 토목이 필요 없는 너무나 코너에 멋진 남양의 토지입니다. 이런 엄청난 토지를 구독자 여러분께 본인 돈 오백만 원의 전체 토지를 매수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한번 드려봅니다. 자, 이번 영상도 끝까지 관심 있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렴하게 좋은 땅, 좋은 집, 좋은 건물들을 사실 수 있도록 저희 급매물임장TV 직원들은 열심히 산으로, 들로, 바다로 급한 물건 찾아서 임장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